내 장비? 이거 뭐 잘 안 팔리는 거야. 보셨죠? 나 인천 안 해. 그지? 내가 말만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. 3이야. 이거는 5짜리 산 거고 인천한 거 아니고 3. 그죠? 이런 식이고 뭐 이런 1짜리도 있어요. 이렇게 이제. 그리고 이런 것도 다 3. 내가 만든 건 3이야. 이건 5, 5 인천까지 아마 그때 그 이벤트 뭐 나오는 걸로 만들었을 것 같고. 그리고 나는 우정을 또 중요시 여기니까 우정의 팔찌 이걸 찬 거지. 구실을 한다는 건데 뭐. <laughs> 피부님도 8파티라니 진짜 그렇게 나오나? 아, 다 쉬러 갔다고? 그럼 뭐야 외부님 말은. 아, <laughs> 다 접속 종료라고. 아, 지금 접속을 했다고? 에. <laughs> 인원이 많이 차이가 나면 또 지금 화랑혈하고 그 천의혈 종합병원혈 쪽도 시작했다니까. 화랑혈이 당연히 뭐 인원상 뭐 안 되지. 오늘 그래서 접속을 지금 한 것 같아. 로스타코 프로 키온? 그것만 되고 나중에 할 때? 아니, 나중에 그거 생성할 때 그때는 다 될 거 아니야. 그때도 안 돼? 응? 알았어. 뭐 일단 깡푼달님이 있는 서버가 그 서버다 그 얘기죠. 응? 만든 서버가. 나는 깡푼달님 있는 서버 지금 그 서버를 해야 돼. 왜냐면 거기 분명히 푼달님 그거 시작할 때 처제 친구 따라서 시작했을 거야. 그럼 거기 처제 친구가 분명히 게임을 할 테고 그 처제 친구의 친구 이렇게 또 있겠지. 그리고 언니, 동생, 이 인맥들이 아주 굉장히 많을 거야. 그죠? 거기서 해야 돼. 나도 거기서 해야 되겠어. 한다면. 이거 왜 이게 켜지지? 이상한데. 아니 이걸 끌랐는데 왜 이게 켜져? 내 방송도 못하나? 나 방송이 안 돼 지금. 방송이 안 돼. 큰일이야. 이상한 거 켰어요. 아, 이거 어떻게 끄지? 응?
이거 왜 켜졌어? 나 이거 방송 어떻게 하지?